안녕하세요 여러분, 엉클 케빈입니다. 빵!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 이 난로, 저희가 공장에서 화목난로를 사용하고 있는데 요거를 펠릿난로로 이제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찾아서 영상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보통은 이제 화목난로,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원목 같은 거는 땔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고무나무인데 요렇게 지금 불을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요렇게 이제 그 화목난로를 보통 기본적으로 이게 쓸 수 있는 제품인데, 요거 이제 일하다 보면은 중간에 와갖고 뭐 두꺼운 나무, 통나무 같은 거 있으면은 뭐 1시간도 가고 이렇게 할 테지만 일하는 도중에 자꾸 이렇게 할 수가 없어서 아, 귀찮은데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서 이제 생각했더니 펠릿을 활용하면 뭐 2시간이든 3시간이든 이제 하루에 한두 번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서 제가 작년부터 고민했던 펠릿 연소기를 여러분께 준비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간단해요. 큰 깔때기 요런 거에다가 지금 용접을 해서 틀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여기 뭐냐면 기성품으로 나오는 이제 걸름망 같은 거예요. 스테인레스로 된 거. 그거를 이제 같은 사이즈에 딱 맞는 거를 제가 찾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름망이 70파이, 7cm 정도 되는 이제 그 제품을 준비해서 이렇게 딱 껴놓은 거죠. 이렇게. 그래갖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걸칩니다. 걸치고 나서 펠릿을 이렇게 준비를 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싹 부어줍니다. 자, 이런 거 좋아해 사람들은. 딱 이렇게 부어줍니다. 적정선. 요 같은 경우에는 꽉 채우면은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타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하면 아래 이렇게 튀어나왔지. 이렇게 나온 거에다가 이제 불을 붙입니다. 얼마나 걸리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불 붙은 거 보이시죠 여러분? 야, 이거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좀 신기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거 역류 안 되나? 왜 연기가 안 나지? 왜 펠릿 나무 같은 거 태울 때 나는 연기가 왜 안 나나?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왜 안 나냐? 너무 간단합니다. 왜냐면 여기 보시면 저쪽 연통에서 이 바람을 빨아들이고 있기 때문이죠. 보시죠? 연기가 아래로 지금 거꾸로 타는 난로처럼 아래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보이죠? 이렇게 얘가 지금 방향을 아래로 하니까 이렇게 지금 타고 있는 겁니다. 저기 연통 끝에 보시면 저기 모터 같은 게 하나 달려있어요. 팬. 제가 이제 그 연기를 바깥으로 당겨주기 때문에 안쪽에서는 역류하지 않고 연기가 무조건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는 겁니다. 30초 만에 이렇게 타는 거지. 거꾸로. 보이지? 보여줄까? 자, 이렇게.
그죠? 저희 같은 경우는 요 정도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보이지? 이렇게 해서 공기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제 효율은 떨어질지 몰라도 일단 내부에서 역화 현상이 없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고, 제가 이제 이 걸름망 그 사이를 얼마나 이제 그 연소실 사이를 얼마나 하냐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여유 있게 해서 팍팍 타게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조절하면은 4시간 이상도 태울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여러분. 괜찮지? 이런 식으로 화목난로 있는 분들은 이렇게 수도 걸름망, 스테인레스로 된 걸름망이랑 이런 펠릿통 같은 거를 준비해서 이렇게 놔두시면 그냥 두 가지 용도로 화목난로랑 펠릿난로 두 가지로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제 얘는 여기 이제 제가 실내에서 쓸 때 쓰는 거고, 제가 이제 캠핑 용품이랑 이런 거에 좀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캠핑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따라오시면 됩니다. 쿠티냐님 따라오세요. 3, 3, 2, 1, go! Go! 갑니다.
조심하세요.
오, 불난다, 불난다.
조심하세요.
오, 불난다. 이렇게. 오, 불난다. 요렇게. 요렇게. 얘가 원래는 여기에 이제 쓰는 애인데, 이게 보시면 연기가 막 이렇게 역화되고 처음에는 이 연통으로 이게 공기 흐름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어우씨. 가스. 위로 올라간다. 근데 보시면 불이 위로 올라와. 봐봐. 이렇게 타다 보면 이게 펠릿 위로, 이게 연기가 위로, 이게 딱 바람 방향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위로 타니까 얘가 좀 그 역화 현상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아, 그러면은 이 연통에는 팬을 달 수가 없으니까 위에서 밀어주자. 그래서 만든 게 요겁니다, 여러분. 요거 때문에 제가 영상 찍는 거예요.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닫고 얘 전원을 넣어주면, 보여드릴게요. 전원을 넣어주면, 도는 거 보이죠? 아, 쏘리. 팬이 돌면서 이 펠릿 사이사이를 틈을 타고 들어가서 얘가 난로가 바람이, 이거 봐, 불 보여? 이쪽, 그쪽에서 잘 보이냐?
네.
이쪽에서도 보여. 야, 씨, 기가 막히네. 요렇게 불이 활활 붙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역화 현상이 없어요. 그리고 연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불이 저기 뭐야, 연소가 잘 되기 때문에 흰 연기도 잘 안 나요. 아까는 흰 연기가 처음에, 아까 비교해 보시면 아까 처음에는 흰 연기가 막 올라왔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여기 연소가 잘 되면서 거의 뭐 완전 연소라고 할 수 있죠. 왜냐면 공기가 저기 유입이 잘 되니까. 그래갖고 요렇게 해서 이제 캠핑이나 아니면 불멍하실 때도 요 정도만 해놓으시면 역화 걱정 없이 불 구경하시고 다 할 수 있는 거를 제가 발견하게 돼서 여러분께 영상으로 남겨드린 겁니다. 그래갖고 요거 팬 같은 경우에는 12V 제품 중에서 이제 좀 그 컴퓨터 팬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중에서 좀 출력이 센 거, 회전력이 센 거를 사용하시면 좋고, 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배터리 팩 만들기 위해서 12V 배터리가 나오게 이렇게 팩을 하나 만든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불이 너무 세다 싶을 때는 여기에 이제 그 조절기, 저항 같은 거를 다셔서 조절기를 이렇게 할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아직 조절기는 연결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께 간단하게 요런 방식으로 이제 불 피우기도 너무 편하고 이제 펠릿을 사용해서 오랜 시간 동안 신경 안 써도 되는 이제 화목난로 시스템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죽이지? 마음에 들지? 모두가 아니라고 할 때 나는 도전했지. 요거 참고하셔서 이렇게 활용하고 싶은 분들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다 기성품으로 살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희가 지금 이제 테스트한 거라서 예쁘지 않은데 아마 올 가을이나 겨울에는 좀 멋지게 한번 만들어서 한 번 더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완전 연소되면 여기 유리 그을리는 것도 다 없어지더라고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펠릿 난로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렸으니까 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케빈이었습니다. 빵!